검찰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조사를 시도할 방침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그동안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명태균 씨로부터 무상 여론조사를 제공받은 대가로 국민의힘 공천에 개입했는지 수사해왔는데요. 주요 관계자들을 조사한 결과 윤 대통령 부부에 대한 조사가 불가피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MBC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. 검찰은 모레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할 계획입니다. 민주화의 성지 광주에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몰려갔습니다. 오일팔 당시 시민들이 계엄군에 맞서 싸웠던 금남로에서 탄핵 반대 집회를 열고 윤 대통령과 비상계엄을 옹호했는데요. 바로 옆에서 탄핵 찬성 집회에 참가한 광주 시민들은 참담한 심경을 나타냈습니다. 윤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은 서울과 울산 등에서도 탄핵 반대 집회를 열었는데요. 헌법재판관에 대한 허위 정보가 집회에서 버젓이 유포되는가 하면 전광훈 씨는 헌법재판소와 중앙선관위를 없애자는 반헌법적인 주장까지 내놓았습니다. 심지어 나경원, 윤상현 의원 등 국민의힘 의원들도 대거 합류해 헌법재판소에 대한 색깔론을 퍼부었습니다. 그제 윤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에선 윤 대통령을 옹호하는 발언을 윤 대통령이 반박하는 촌극도 빚어졌습니다. 김복식 전 서울경찰청장이 나와 계엄 전 경찰 배치 지시를 받은 적이 없다고 증언했는데요. 이 발언이 거짓임을 들춰낸 사람은 다름 아닌 윤 대통령이었습니다.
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오늘 광주 금남로에 모여 탄핵 반대 집회를 열고 윤 대통령과 비상계엄을 옹호했습니다.
쿠데타 세력의 계엄령에 맞선 시민들이 군인들에 의해 집단 학살당한 곳이 바로 광주 아닙니까? 그곳에서 어떻게 계엄령으로 무장 군인들을 국회에 투입하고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냥한 대통령을 옹호할 수 있단 말입니까? 내란 세력이 궤변으로 헌정 질서를 농락하는 지금이야말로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켜낸 오일팔 광주 정신을 되새겨야 할 때입니다.